안녕하세요. 둔산 일일사 공인중개사 대표 둔산박사입니다. 육십 년대생 분들의 은퇴에 이어 칠십 년대생 분들의 은퇴 시점이 다가오며 인생 제이 막을 준비하는 분들의 로망 중 하나가 건물주인데요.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인생 제이 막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천팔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 정문 앞 코너각지에 위치해 있고 병원, 약국, 편의점, 학원 등 우량업종을 임차인으로 두고 있어서 관리가 수월하며 이천이십팔 년 트램 관저역 개통 예정, 이천이십사 년 지난해 도안대로 개통 등 호재에 호재를 등에 업고 있어 미래가치 또한 높이 평가되는 똘똘한 한 채 수익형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매물은 현재 공실 없는 만실 상태이고 보증금 십억, 월세 천육백칠십만 원, 대출 육십 퍼센트 활용 시 실투자금 십억, 연수익 이억 사십만 원, 수익률 팔 점 사 퍼센트의 고수익 발생됩니다. 무엇보다도 아파트 정문 앞 코너 각지 이백오십칠 평의 넓은 대지를 갖추고 있고 건물값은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토지가격에 나온 급매물이라는 점 고무적입니다. 안정성과 수익성 면에서 최고의 매물이지 않나 사료됩니다. 해당 매물 관련 보다 상세한 정보는 전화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